8137번 쓰는 분입니다. KG스틸 8,950원 비중 15% 상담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KG스틸은 소폭이지만 지금 약수익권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9,050원에 오늘 거래가 되고 있는데 또 얼마 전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분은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네, 주쌤은 KG스틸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중소형 중 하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이전에 주쌤이 KG스틸 관심 있게 보고서 공략 도와드리기도 했었고 수익 구간 나오기도 했었지만 여전히 계속해서 목표 주가까지는 계속해서 가져가볼 만한 종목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중국 양회가 이제 3월 4일부터 시작되는데 그러면은 그 중국에서 경기 부양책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가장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인프라 건설 쪽이거든요. 그럼 건설 자재로서 이렇게 스틸이 당연히 철강이 쓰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수요적인 측면에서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앞서 KGETS 같은 경우에도 쌍용차 그룹주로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KG 쪽에서 쌍용차를 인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전기차 사업도 계속 확대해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금 수혈까지도 지금 몇천억대 단위로 수혈을 지금 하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금 수혈 이후에 전기차 생산까지 가게 된다면은 토탈로 해서 이렇게 사업의 연결고리가 value chain이 구축되는 그런 이제 흐름들로 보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KG스틸 지금 현재 뭐 본전권 부근이시긴 하신데 비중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최대 비중 한 30% 정도까지 가져가 볼 생각이다 하신다면은 일단은 저는 현재 비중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단기 관점에서는 다시금 10,000원대 구간까지 회복세가 나올 것 같은데 주쌤이 목표 구간으로 보고 있는 구간이 일단은 12,500원 선이거든요. 그래서 12,500원 선 저는 그 이상 주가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1차적인 12,500원 구간까지는 계속해서 무난하게 흐름 보셔도 된다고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일단은 10,000원 구간대 올라오는 거 봐서 최대 일단 12,500원을 1차적인 목표 주가로 잡으시면서 종목 대응해보시라고 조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KG스틸 앞서 주식와이프님이 공략주로 제시를 해서 수익도 봤던 종목입니다. 목표 주가 그때와 동일선 12,500원까지 봐도 좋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철강 수요에 대한 기대감도 좀 나오고 있으니까 중국 양회도 잘 주말 동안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8137님 사연 살펴봤습니다.